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전도자에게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우리 성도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전도자로 나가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전도자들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권능이 나타난다고 말씀합니다. 성령님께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두 번째로 전도자에게 성령님께서 권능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도록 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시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된다고 할 때 그 권능은 듀나미스라고, 헬라어는 두나미스라고 하는데 그 두나미스라는 말은 영어로 다이나마이트라는 말의 어원입니다. 그러니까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폭발력 있는 능력이다, 그런 뜻인데 성령을 받으면 이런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폭발력 있는 능력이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놀라운 능력으로 귀신들이 소리치며 나가고 병이 나으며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므로 사람들이 그 능력에 놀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세 번째로 전도자에게 성령님께서 복음 전할 장소와 사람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혹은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혹은 버스를 타고 가다가 성령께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마음에 충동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부끄럽지요? 그렇게 대중교통 안에서 옆에 사람에게 큰 소리로 복음을 전할 때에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하지 않을까? 불안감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과연 내가 복음을 전하면 받아들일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방해 요소들이 있는데 성령은 그래도 어떤 경우에 전하라고 하십니다. 감동을 주십니다. 그때 거역하지 말고 입을 열어서 어디 교회 어디서 어디까지 가십니까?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무슨 교를 믿으십니까? 그러면서 차츰 이제 복음에 대해서 접근을 하고 그러면서 말을 걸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 성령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사람에게 전도를 할 수 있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서 누구에게 전해야 할지 성령님이 다 친히 역사하셔요. 우리를 전도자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나서면 언제 어디서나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 전하고 가르칠 사람을 전해 주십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로 10절 말씀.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clears throat> 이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날 때에 어디로 가느냐? 바울의 발걸음에 세계 부와 문명이 함께 했다는 역사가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때 아마 유럽으로 가지 않고 아시아로 왔더라면 아마 유럽보다 아시아가 더 먼저 선진국이 되고 더 잘 사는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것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유럽으로 가도록 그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유럽이 부유와 또 선진 문명을 먼저 갖게 됩니다. 그것은 기독교가 가는 곳에는 문명이 발달할 뿐만 아니라 또 부여도 풍요도 함께 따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성령께서 바울을 아시아로 오는 것을 막으시고 유럽으로 가게 하셨을까? 하나님의 섭리가 계셨겠지요. 유럽을 통해서 아메리카로, 아메리카를 통해서 아시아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순서를 하나님께서는 정하셨을 것이고, 또 바울이 당시에 아시아로 복음을 들고 왔더라면 유럽으로 가는 것보다 비효과적이었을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유럽보다는 아시아가 더 우상숭배와 많은 우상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종교의 발상지들이 대부분 다 아시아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는 더 쉬운 유럽을 통해서 세상을 복음화하려는 계획을 세우셨기에 유럽으로 인도하신 것으로 우리는 믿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 복음 들어온 이후부터지요. 100년 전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는 복음이 들어오기 전 그 상황을 선교사님들이 기록한 책들을 보면 정말 그때는 우리나라는 너무 못 살고 가난하고 무지하고 너무 어리석었어요. 게으르고 그런 민족을 <clears throat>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들고 와서 깨우쳐주고 복음이 들어가면서 문명이 발달하게 되고 또 경제 풍요도 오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돼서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불과 70년, 60년 만에 세계에서 10번째로 손꼽히는 잘 사는 나라로 탈바꿈했어요. 원조를 받던 나라가 원조를 하는 나라가 됐어요. 뭐 정치를 잘해서 그랬겠습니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복음이 들어와서 막 번성하고 교회들이 막 세워지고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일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남북이 분단된 이 상태에서도 안전을 지켜주시고 보안을 지켜주시고 오늘날 경제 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미국에 복음이 들어갈 때 미국이 잘 살았고 영국이 복음이 들어가서 복음을 열심히 전할 때 영국이 부요했지. 이게 복음과 믿음, 이 신앙과 기독교와 이 문명 또 풍요로움, 이것은 불가분의 관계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어디로 가게 하느냐. 전도자의 발걸음은 곧 축복과 더불어서 풍요로움 그리고 문명의 발달도 함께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로 28절 말씀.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아멘. 빌립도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간다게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봅니다. 네 번째로 전도자에게 성령께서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함을 주십니다. 그래서 담대히 전하게 하시죠. 성령이 임하시기 전 사도들의 모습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 뿔풀이 다 흩어지고 도망다니고 숨어다니는 그런 연약한 모습이었으나 그들이 마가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자 그들은 담대함을 얻어서 거리로 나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세주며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하늘로 오르셨다고 열심히 전파합니다. 잡혀갔습니다. 잡혀가서 매를 때립니다. 그리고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공갈 협박을 합니다. 그럴 때 그들이 대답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하면서 담대해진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우리가 전도하기 어렵습니다. 전도지 한 장 나눠주는 것도 부끄러워서 못해요. 그런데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가 사람들을 붙들고 어디서나 언제든지 열심히 예수가 그리스도며 하나님의 아들이며 당신은 죄인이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전도자에게 성령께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나게 하셔서 복음을 복음되게 하십니다. 마가복음 16장 7절 18절 보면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복음 전할 때 그 능력이 더 확실하게 나타나. 평소에도 믿음으로 기도하면 병이 낫는 역사가 종종 일어나지만 전도자가 전도를 할 때 표적으로 나타나는 병자들이 있을 때 그 병자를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하면 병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귀신들을 명하면 귀신들이 복종하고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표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담대히 복음을 전해. 기독교 2000년 역사에 이 표적과 기사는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더 나타나고 이런 평화시대보다 핍박이 있고 복음 전하기 어려운 그러한 장소에 더 많이 보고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 문화혁명 당시에도 그 당시에 얼마나 핍박이 심했습니까? 그럴 때 지하 교회에서 비밀리에 모이는 기독교인들 성령께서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시는지 그것을 감시하러 왔던 공안병이 그 자리에서 감동을 받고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구주를 영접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까지 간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 복음 전할 때 더 능력으로 나타나신. 그런데 우리가 성령 받기 위해 기도 많이 하고 성령을 사모하며 구할 때 성령이 충만해지지만 가장 강력하게 성령이 충만해지는 방법은 전도하는 것입니다. 전도하면 성령이 더 강력하게 우리에게 임하셔서 복음을 듣는 자들이 감동을 받기도 하지만 전하는 내가 먼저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해져서 능력 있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는 성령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히 나가서 복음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택하여 불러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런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만분의 일이라도 보답하기 위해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시는 주님의 명령을 저희들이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전도하러 나갈 때에 두렵고 연약해서 입술이 둔해서 핑계함으로 전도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주님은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할 터이니 담대히 나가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능력과 표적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 저희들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전도자로서의 사명을 다하도록 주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전도자로 평생 살다가 주님 앞에 가서 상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